이제 두 번째 박스.
열어볼까요?
따라라라라. 우와.
와우! 이게 뭐죠?
아, 이거 나.
<laughs> 어, 잠시만요.
어, 어디서 많이 봤는데?
어, 어.
이거 바로 서령이의 마사지 삼 종 세트 아닙니까?
이거도
어?
핑크 그리고 핑크. <laughs>
아, 누가 봐도 서령이 거다.
맞아요.
네.
자, 소개해 주세요.
네, 이것은 제가 일단 항상 우리 팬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제가 항상 신발처럼 신고 다니는 지압 슬리퍼고요.
네.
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굉장히 자주 쓰는 압박 스타킹인데요.
맞아요.
네.
저 멤버들은 잘 알 거예요. 제가 되게 잘 붓는 타입이어가지고 그래서 마사지하는 게 항상 습관이에요.
음. 맞아.
그래서 항상 이렇게 목을 주무르고 있거나 항상 이렇게 팔이나 뭐 어딘가를 주무르고 있는데, 그래서 멤버들이랑 가끔 이렇게 어디 주무르면 붓기가 많이 빠져, 어디 주무르면 뭐가 좋대 이렇게 얘기해서 많이 하는 편인데 되게 이런 게 나오니까 굉장히 되게 당황스럽네.
음. 아, 이것도 혹시 소연산이요?
아, 아 이것도 네, 이건 사실 네, 이게 뭐냐면요, 여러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 저희 공원소녀 굿즈인 에코백에 들어있는 이 폼롤러는요.
서령상이에요.
<laughs>
짜잔! 이것도 굿즈인가요?
이것도.
어, 이것은 굿즈는 아니고요. 제가 옛날에 저희가 헬스 다닐 때 체육관 관장님께 받은 건데, 제가 또 굉장히 이제 분, 잘 붓는 사람 특징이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되게 잘 뭉쳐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이 폼롤러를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면은 붓기도 굉장히 잘 빠지고 이제 뭉친 근육도 되게 잘 풀리는, 네, 약간 다리를 반죽하는 거죠.
약간 반죽하듯이. 아. 도움, 도움.
못 살게 구는 거야. 그러면 이제 붓기가 굉장히 잘 빠지는 그런 도구입니다.
음, 그러면은 이거 세 개 중에 서령이가 하나만 고른다면? 딱 하나만.
응.
고를 수가 없어요. 이건 세, 세트예요. 이거는 하나도 없으면 제가, 제가 약간 항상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든다고요. 이거는.
안 돼. 그래도 하나만 고르자면.
하나.
그러면 저는 이 제 항상 필수품인 지압 슬리퍼.
지압 슬리퍼. 아, 근데 진짜 이 친구가 도움이 정말 잘 돼요.